네, 상지석동, 파주시 상지석동 해가온이라는 신축빌라 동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실인데요. 바닥에 Spanish 타일과 문 세 짝짜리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요즘 많이 쓰이는 삼연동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갑니다. 내부 모습인데요. 내부 오른쪽에 이렇게 럭셔리한 거실이 있어요. 한쪽은 wainscoting이고요. 다음 천장은 우물형 천장, 개방감이 돋보이는 천장이죠. 간접등도 은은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 네, 아트월은 대리석 아트월입니다. 바닥은 강화마루고요. 남향이라서 커튼이 쳐져 있는데도 햇빛이 막 쏟아져 들어오려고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주방엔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여유있게 나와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예요. 식탁 자리 있고, 한샘 정품으로 된 싱크대, 네, 화이트 제품이네요. 상부장 하부장 다. 싱크볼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개수대고요. 그 다음에 삼 구 가스레인지 모두 한샘 제품입니다. 타일이 파란색이라서 포인트가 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창을 좀 열어놨는데도 환기가 아주 잘 됩니다.
주방 다용도실인데요. 선반도 짜져 있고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네, 보조 주방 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테라스를 또 나갈 수가 있어요. 테라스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일 등급 경동 나비엔 보일러입니다. 콘센트도 저렇게 나와 있고요. 뒤에 수도도 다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방을 좀 구경해 볼게요. 먼저 안방. 여기 이제 안방 들어가는 입구예요. 은은하게 간접등이 벽을 타고 내려와서 고급스럽네요. 네, 안방입니다. 역시 남향이죠? 창이 두 개가 있어서 아주 통풍도 잘 되고요. 면적은 자막으로 제가 알려드리는데 제 눈으로 봤을 때는 한 열한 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열한 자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이누스 화장실 가구, 화장실 욕실 용품이고요. 다음 샤워부스도 달려 있는데 사실 샤워하실 일은 많이 없을 것 같네요. 미끄럼 방지 타일 돼 있고 환기창 빠져 있습니다. 네, 장도 이렇게 상부장으로 두 짝짜리 들어가 있고요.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방은 분양사무실에서 사무실 용도로 잠깐 쓰고 있는데요. 네, 역시 면적은 자막으로. 그 다음에 메인 화장실 먼저 볼게요. 메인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 시스템이 되어 있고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좀 포인트가 되네요. 벽면도 개인적으로는 욕실에 제일 잘 어울리는 타일입니다. 네. 넓게 잘 빠져 있네요. 메인 화장실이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면적은 역시 자막으로 보내드릴 것이고, 네. 테라스 나가는 창이 있네요. 네, 저렇게 붙박이장도 있어요. 간단한 용품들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가 엄청 크고 넓고요. 음, 저렇게 파라솔 갖다 놓고 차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래도 넣을 수 있고요. 테라스로 나오는 입구는 주방 다용도실과 작은 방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면적은 역시 자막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상지석동 해가온 분양 현장이었습니다.